맺었다. 대모님이 죽었고, 한대는 별의 바람 전영으로 흩어졌으며, 캐리건은 저그 군단을 완전히 통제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늘 그렇듯 전투는 계속되어야 한다. 최우선으로는 아르타니스와 그의 전사들을 찾아야 하겠지. 그와 접촉하면 샤크라스로 돌아가. 다음 작전 계획은 수립할 수 있을 것이다. 정부 간체와 둘, 현재 이 금방에 기록되지 않은 위성에서 그로토스의 흔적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 사공년 내에는 그로토스의 거주지가 세워진 적이 없었습니다. 이상하군. 어쩌면 아르타미스나 함대의 다른 생존자들이 거기 있는지도 모르겠다. 어쨌든 그 에너지 흔적의 근원을 확인해야 한다. 온 위성으로 항로를 변경하라. 아르타네스가 거기 있다면 우리가 반드시 찾아낼 것이다. 제라툴 에너지 흔적의 근원 인근에서 소규모 라란시터리 감지되었습니다. 알았다. 내가 직접 확인하겠다. 지리라. 혼돈라 그리 하겠다. 명령할래 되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하이어를 위해 서라면 그리 하겠다. 엔타로아둔 그리 하겠다. 하이어를 위해 서라면 もう <laughs> 時間切れ終わ 수신 중입니다, 범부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 화면 잡혔습니다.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알차단나 그리 하겠다. 엔타로 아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필요하다. 목표 설정! 발전한다. 이루어지리라. 이해하겠다승해야 한다. 나라다 검소해야 가겠다. 합니다. 아군 전설이 도전 중이 할신 나라다. 목표 위치는 이동. 일거리. 신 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이 감옥 안에 프로토스가 있다. 위험 경보 23번 실험체가 사이드 피드백으로 오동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위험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감옥이곧 붕괴됩니다. 이정 테란이 생각보다 더 수정탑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군. 게다가 저 프로토스를 이 감옥 안에 가둔 이유도 전혀 알 수가 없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명령을 설정. 주십시오. 목표, 설정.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가날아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사정 이동! 수신 중입니다! 기술의 영웅 려라 수신 중입니다! 수신 중입니다. 시작합니다! 영웅을 내려라, 내려라 기사단이! 하이어를 위해서 하면서도 을 내려라 기사단이! 에너지가 부족해 Oh, no. 사령관님, 방로 설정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일거이 음, 그리 하겠다. 목표 설정. 알차았나 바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 하겠다. 예상했던 대로 정치장 감옥이 더 있군. 안에도 프로토스가 있다. 어쩌면 이 컴퓨터 단발기가 답을 알려줄지도 모르겠군. 실험체 제 25번 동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DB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사용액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이들 테란의 번번함은 정말이지 어이가 없을 지경이군. 프로토스 전사에 대해 그렇게 알고 싶다면 내 직접 가르쳐 주겠다. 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갑니다 사칼라타스 부름에 응그의 생각은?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원하는 말을 모아다 염령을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음, 하이어를 위해서라냐? 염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수신중입니다 n d 버스를 개방합니다. 합니다. 갑니다. <S> 목표 위치는 목표살 갑니다. 알면잡혔습니다 <날 찾았나>? <좀. 화면> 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하면... 그리하겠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명령을 주십시오. 가슴 나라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흡수해야 합니라 목표 설정 타라수스. 갑니다 전총 수신 중 명령을 주립시오 듣고 있습니다 흡수해야 다 알차단나 엘타로든 이루어지리라 쟤네들, 쟤네들, 아, 준비 완료 가슴 날아다녀 안녕하네들 쟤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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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을 내려라, 기사단가 니가 니가 니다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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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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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가 습니다가 니가 니 니가 가 니가 잘 찾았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도라쏘캅 사칼라타스 카오렌다 목표 설정! 이루어지리라 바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든 바이어를 위해서라면 라드 목표 살짝 신중수를개 목표 위치는? 그의 상사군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흡수해야 한다 이동한다 보고드립니다 굿즈는 굿즈는 고즈의 굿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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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시오 볼링이 있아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실험체 제27번 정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DNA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실험체 제25번과 제27번의 유전자 결합이 완료되었습니다. 실험체 2273번이 진행 중입니다. 신이시여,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을 내려도 화면 잡혔습니다. 성공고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개림을 주십시오. 아! 목표 위치는. 내 생각은. 전송 수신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토덜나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오, 어디가? 어디가? 같은 생각이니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원인 말을 말하라 부름에 응하라 목표 위치는? 날 찾았나? 그리 하겠다 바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 아둔 사령령을 내리는 이유는요? 모든 승무원 보호드립니다. 본부 지시바랍니다. 음, 응? 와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알차단나. 사령령이시라면 잡혀오십니까 사령관의 이 듣고 있습니다. 응? 이루어지리라엔타로 아뜩. 이어를위다이라면지리이루어지리라이리하겠다이루리다이루어지어이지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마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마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음, 아, 뭐 생각은? 생각은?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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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차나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거울은... 9번 기밀 정보 프로토스 자고 혼종이 안전하게 동면중 사이오닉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안돼경의롭지않 뭐라고? 너는 누구냐? 수천 년에 걸쳐 많은 이름을 사용했었나 타마야 너는 상이로 주일 아니라면 이름으로 나를 알고 있겠지 캐리건의 졸기록은 이것도 캐리건의 비열한 계획인 거냐? 아니다. 어린 캐리건은 이렇게 장대한 실험을 구현할 수 없었다. 그녀가 저어 군단의 이론으로 다시 태어난 일이 상황을 좀더 진척시키긴 했지만, 다른컨대이 모든 일은 그녀의 협소한 정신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범죄일 것이다. 캐리건의 부하가 아니라면, 넌 대체 누구냐? 나는 훨씬 더큰 힘을 섬긴다. 헤아릴 수 없이 오랜 세월을 잠들어 있었던 힘이다. 이가옥 간의 생물에게서 드러나는 힘이지, 네가 여기서 무엇을 만들어냈는지 알고 있느냐? 이 혼종이 어떤 짓을 할수 있는지 알고 있는 거냐? 물론이지, 이 생물은 바로 순환의 완성이다. 우주의 질서에서 이 생물의 역할은 저 별들이 어렸던 시절부터 결정되어 있어 역사의 정점을 마주하라. 내가 마주하고 있는 건 흉물일 뿐이다. 당이히이풍력사은 네 아주 전염적이다. 사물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그렇고, 이곳의 견분을 네가 모두 파괴 한다고 해도 달라지는 건 없다. 나는 이미 수많은 세계의 혼종의 씨를 뿌려두었다. 그들이 깨어나기 전에, 전부 발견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깨어나면 이네 우주는 변해갈 것이다. 영원히.